노래로 전하는 행복, 어디서든 웃음을 주는 손태진. 그리문화연예팀 기자. 2025년 여름, 대한민국 가요계 한복판에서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일어난 한 인물의 물결이 있었다. 그 이름, 손태진. 팬들은 그를 무대 위의 신사라 부르지만 그 속에는 치열한 승부의 세계에서 묵묵히 길을 걷는 한 남자의 숨은 땀과 눈물이 숨어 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2025 청룡랭킹 상반기 결산 가수 부문 1위라는 찬란한 트로피를 거머쥐었다. 1위 경쟁의 전쟁터, 막판 3-1위 반전. 2025년 6월 청룡랭킹 막이 올랐다. 상반기 최고의 가수를 가리는 대국민 투표. 후보에는 이미 TV와 음원 차트를 점령한 내로라 하는 스타들이 포진해 있었고 예측조차 힘든 접전이 펼쳐졌다. 그런데 그 치열한 구도 속에서 손태진은 단 한순간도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처음부터 상위권을 유지했지만 2위와의 격차는 불과 몇 퍼센트. 투표 종료 3일 전 상황은 급박하게 흘러갔다. 2위 박서진이 강력한 팬덤 화력으로 손태진을 역전한 것. SNS와 팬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물들었고 손샤인이라 불리는 손태진의 팬들은 결의를 다졌다. 이건 단순한 투표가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만든 이야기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한 팬의 말처럼 그들의 응원은 단순한 클릭을 넘어선 진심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6월 30일 자정, 손태진 최종 득표율 47%로 1위 등극. 박서진은 38.66%로 아쉽게 2위. 팬들의 환호성과 함께 전국 각지의 응원 카페는 마치 축제의 밤처럼 뜨거웠다. 이 1위는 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것입니다. 손태진은 수상 직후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가장 먼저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1위라는 숫자도 물론 값지지만 그 순간을 함께 만들어주신 손샤인 여러분의 마음이 더 큰 트로피입니다. 카메라 앞에서는 항상 절제된 미소를 보이던 그가 이 순간만큼은 눈가가 붉어져 있었다. 이어진 인터뷰에서 그는 담담히 말했다. 무대 위에서 제 노래를 듣고 마음을 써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사실에 정말 감동받았어요. 앞으로도 그 사랑을 1순위로 두고 평생 보답해 나가겠습니다. 감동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 사람들은 다시 그의 믿기 힘든 행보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무대 위에서 제 노래를 듣고 마음을 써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사실에 정말 감동받았어요.
앞으로도 그 사랑을 1순위로 두고 평생 보답해 나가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은 결연했다. 누군가는 가수의 수상 소감이라고 가볍게 넘길 수 있었지만 그 말을 들은 이들은 알았다. 이건 단순한 승리의 외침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어루만지는 사람이 들려주는 진심의 선언이었다. 그러나 감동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 사람들은 곧바로 손태진이라는 이름이 다시금 중심에 서게 된 사건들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누가 예상했을까? 그 조용했던 무대 뒤에서 또 다른 폭풍이 몰아치고 있다는 것을. 그가 움직이면 무언가 일어난다. 전혀 예상치 못한 행보의 연속. 1위 수상 후 단 하루의 휴식도 없이 이어진 일정. 일반인이라면 녹초가 되었을 그 스케줄 속에서도 손태진은 마치 엔진이 바뀐 듯 한층 더 강력한 속도로 달려나가기 시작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비공개 연습 영상 유출 사건이었다. 지니 왜 저래위 리믹스 무대를 위해 준비 중이던 연습 장면이 온라인에 퍼지면서 예상치 못한 화제가 터졌다. 짧은 영상 속 그는 마치 무대를 전장이라도 여긴 듯 땀으로 젖은 티셔츠와 거칠게 내쉬는 숨결로 보는 이들을 압도했다. 이게 진짜 손태진이야? 무대 위에선 젠틀, 연습실에선 전사, 팬들조차 놀랄 정도로 철저한 자기관리와 몰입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영상은 단 3일 만에 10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팬미팅의 반전, 제니 댄스? 이건 아무도 몰랐다. 그리고 이어진 3회차 전석 매진의 단독 팬미팅. 모두가 익숙한 발라드 무대를 예상하고 자리에 앉은 그 순간 조명이 꺼졌다. 갑작스러운 정적. 그러다 천천히 울려 퍼지는 제니의 Like Jennie 인트로. 무대 중앙의 실루엣 하나, 그리고 검은 셔츠, 스포트라이트, 그리고 완벽히 카피된 퍼포먼스가 관객 앞에 터져나왔다. 그 순간 객석은 폭발했다. 이건 미쳤다. 손태진이 제니를 춘다고? 그는 숨겨왔던 댄스 본능을 유쾌하게 풀어내며 관객과의 거리를 한 걸음, 두 걸음씩 줄여갔다. 그 무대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당신의 사랑에 나의 모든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는 무언의 고백이기도 했다. 광고계 러브콜 폭발, 손태진 신드롬의 시작. 연이은 무대, 예능, 팬미팅이 끝나기도 전에 광고계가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다. 화장품 브랜드, 건강식품, 정수기부터 중년 겨냥 패션 브랜드까지 손태진이라면 전 세대를 아울러 신뢰와 친근함을 줄 수 있다. 는 평과 함께 광고주들이 그의 스케줄표를 놓고 경쟁을 벌이기 시작한 것. 특히 한 유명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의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찾던 이상적인 모델, 단정함과 열정, 따뜻함을 동시에 가진 사람, 그게 손태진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찬란함 뒤에 감춰진 하루, 언론이 조명하는 스포트라이트 뒤, 아무도 모르는 손태진의 진짜 하루는 어땠을까? 새벽 6시 운동, 아침 9시 보컬 트레이닝, 점심 없는 리허설, 저녁은 라디오 생방송, 밤엔 곡 작업 혹은 안무 연습. 그의 하루는 누구보다 인간적이었고 동시에 누구보다 치열했다. 힘들지 않냐고요? 솔직히 말하면 힘들죠. 그런데 무대에 서는 순간 그 모든 게 다 의미가 생겨요. 그 말에는 꾸며진 문장이 없었다. 관객 한 명, 팬 한 사람을 위해 삶을 갈아 넣는 예술가의 고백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다가오는 9월, 손태진은 이제 다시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로 돌아갈 준비를 마쳤다. 그러나 이번 컴백은 그저 완전체의 귀환이 아니었다. 그는 말했다. 이번 무대는 우리가 잊고 살았던 감정들과 지금껏 보여주지 못했던 우리의 색깔이 섞인 이야기입니다. 클래식과 밴드 사운드의 결합, 추억과 현재의 충돌, 그의 음악은 곧 드라마였고 무대는 영화가 되었다. 손태진의 이야기는 이제 막 두 번째 챕터를 펼치려 한다. 감동에서 시작해 놀라움으로 이어지고 마지막엔 또 다른 기대감으로 연결되는 그의 여정. 그렇기에 사람들은 오늘도 그를 주목한다. 그리고 속삭인다. 손태진이 움직이면 반드시 무언가가 일어난다. 이제 내가 지킬게요. 전유진과의 듀엣, 그리고 차트의 반란, 1위를 거머쥔 가수라고 해서 마냥 쉬어갈 틈이 있었던 건 아니다. 손태진은 상반기 내내 방송, 웹예능, 팬미팅, 응원 활동 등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다. 특히 전유진과 함께한 듀엣곡 이제 내가 지킬게요는 발매 당일 벅스 성인가요 차트 1위, 멜론 성인가요 차트 5위라는 기염을 토했다. 뮤직비디오에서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무대를 연출해 세대 간의 간극을 자연스럽게 메웠다는 평가를 받았다. 음원 차트의 반란을 일으킨 그 곡은 마치 손태진 자신이 팬들에게 보내는 약속처럼 느껴졌다. 이제 내가 지킬게요라는 가사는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닌 팬들과의 유대를 노래하는 듯했다. 트롯 뮤직 어워즈 2관왕, 그리고 진이 왜 저래의 신드롬. 상반기 가장 큰 화제를 몰고 온 곡은 단연 손태진의 진이 왜 저래였다. 40대 이상 팬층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누적 조회수 500만 뷰 돌파. 중장년층뿐 아니라 20에서 30대까지 챌린지 영상과 커버 무대가 줄을 이었다.
그 인기에 힘입어 SBS 트롯뮤직 어워즈 2025에서 2관왕을 수상하며 다시 한번 이름을 각인시켰다. 무대에 오른 그는 트로피를 들고도 담담했다. 그 순간에도 그는 자신을 응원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렸을 것이다. 숨은 능력 공개, 아이브부터 제니까지 커버 댄스 도전. 무대를 떠난 손태진은 팬미팅에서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줬다. 정장 차림의 클래식한 모습이 아닌 무대 아래의 친근한 청년으로 돌아간 그는 팬들을 향해 과감히 외쳤다. 이번 팬미팅은 제가 숨겨왔던 능력을 다 보여드리는 자리입니다. 기대하세요. 그리고 정말로 아이브의 After Like, 제니의 Like Jennie 커버 댄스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춤선은 엉뚱하지만 진심은 100%. 안무 선생님이 은근 잘 어울린다고 하셨는데 칭찬인지 놀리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의 농담에 팬들은 박장대소했고 그 순간은 영원히 기억될 손태진다운 장면으로 남았다. 작심삼일에서 철인으로 운동은 제 두 번째 무대입니다. 이토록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는 자신을 돌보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예전에는 진짜 작심삼일의 화신이었는데 이번엔 마음을 단단히 먹었어요. 매일 아침 빠지지 않고 운동하며 체력을 관리하고 있다는 손태진. 무대에서의 기운찬 모습 뒤에는 땀으로 다져진 꾸준함이 있었다. 땀을 흘리면 몸과 마음이 함께 정리되는 기분이 들어요. 노래와 운동 덕분에 하루가 48시간이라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떠나지 못한 여름휴가, 그리고 그리운 두 곳. 이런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그는 여름휴가 한 번 떠나지 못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엔 늘 두 곳이 자리 잡고 있다. 말레이시아에 계신 부모님, 그리고 자신이 성장기를 보낸 싱가포르. 언젠가 여유가 생기면 꼭 부모님을 뵙고 싶고 싱가포르 거리를 다시 걸어보고 싶어요. 언제나 밝은 미소 뒤에 숨은 그리움. 그것이 바로 손태진이라는 사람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든다. 포르테 디 콰트로 완전체 공연. 그때 그 곡들로 돌아오다. 그리고 오는 9월, 손태진은 다시 포르테 디 콰트로 멤버로 무대에 선다. 4명이 함께하는 무대는 클래식과 밴드가 어우러진 새로운 시도. 이번엔 밴드와 함께 다채로운 사운드를 준비했어요. 그 시절의 추억과 지금의 설렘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는 늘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노래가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라는 것을. 그리고 앞으로도 손태진. 마지막으로 손태진은 팬들에게 이렇게 전했다. 어디에서든 웃음과 에너지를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노래로 여러분께 행복한 기운을 전달하겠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일상에 스며드는 위로이고 팬들과의 약속이며 살아 숨쉬는 감동이다. 2025년 상반기를 노래로 수놓은 손태진. 그리고 이제 하반기의 무대는 더 크고 더 눈부시게 펼쳐질 것이다. 그의 하루는 여전히 분주하고 쉴 틈 없이 이어지는 무대와 방송. 음악 속에서 손태진은 노래하는 이유를 묻는 이들에게 언제나 같은 대답을 건넨다. 누군가의 하루에 제 노래가 작은 위로가 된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팬들에게는 늘 따뜻한 눈빛을, 음악에게는 언제나 진심을 바치는 손태진. 그는 오늘도 무대 위에서 한 걸음씩, 그러나 확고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화려한 조명보다 반짝이는 건 그가 쏘아 올리는 한 음절, 한 진심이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삶 속에서 그의 노래가 웃음이 되고 있다. 노래로 전하는 행복, 어디서든 웃음을 주는 사람, 그 이름, 손태진이다.